해초가 많이 있고 물고기가 많이 있는 거예요.
바다를 생각한다면 물고기 많이 있고 산호도 있고 상어, 거북이 막 물고기.
약간 먼저 물고기가 생각나요.
호기한테는 바다가 어떤 거야?
바다가 소중한 거? 바다가 없으면 물고기도 먹을 수 없으니까요. 생선 같은 것도 죽어가지고 먹을 수 없으니까요.
수영.
물고기 찾거나 아니면 물놀이 하는 거? 거북이, 물고기, 상어 등. 상어는 물고기를 먹어요.
오징어도 있고 고래도 있고 상어도 있고 돌고래도 있고 그리고 바다악어도 있고 산호초도 있고 미역도 있고 여러 가지 있어요.
인어공주예요.
그때 가족들이랑 바다에서 뭐 하고 놀았어?
물에 성 만들거나 아니면 성을 만들고 그 물이 오니까 막거나 그래서.
가족이랑 같이 그네도 타고 모래로 성도 만들고 물놀이도 했어요.
물놀이 했어요.
효준이가 생각하는 바다를 스케치북에 그려줄 수 있을까?
네.
저거 얼굴 안 보이니까 조금 위에 밑으로. 헐. <laughs> 바다 그림을 하나하나 설명해 줄 수 있어요?
인어공주요.
밑에 검은색으로 그린 건 뭘 그린 거예요?
이거요?
네.
물고기요.
일단 바다에는 여러 물고기들이 있고요. 그리고 조개도 여러 가지 있고 꽃게도 있고 진주품은 조개도 있고 미역도 있고 깨끗한 바다에는 산호초가 있어야 되니까 산호초도 있고 고래도 있습니다.
물고기들이 헤엄쳐 있고 아기 돌고래는 자고 있고 엄마 돌고래는 다들 보고 있어요.
승우이가 제일 열심히 그린 거 하나만 설명해 줄 수 있어?
고래는 제일 열심히 그렸고 그 다음엔 진주품은 조개를 제일 열심히 그려요.
돌고래요. 돌고래 이렇게 여기 그리는 게 엄청 힘들었어요.
효준이가 그려준 바다가 요즘 어떤지 한번 같이 봐볼게.
네.
승기야, 이 영상을 보고 어떤 생각이 들었는지 말해줄 수 있어?
약간 끔찍한 생각. 거북이 코가 약간 피 흘리는 거 보니까 잔인하다고 생각해요.
동물들이 아프다는 생각을요.
거북이가 아플 것 같아요.
바다가 어때?
더러워요.
약간 엄청 더럽고 쓰레기들로 가득 찼어요.
플라스틱 같은 게 쓰레기가 엄청 많이 있었어요.
우리가 어떻게 바다를 사랑해줘야 되는지 말해줄 수 있을까?
쓰레기를 잘 재활용해야 할 것 같아요.
쓰레기를 안 버려요.
쓰레기 물에다가 안 버리고 쓰레기통에다가 버리면 돼요.
방금 본 바다가 어떤 바다로 바뀌었으면 좋겠어?
쓰레기가 없는 바다요.
깨끗한 바다가 됐으면 좋겠어요.
바다가 안 아팠으면 좋겠어요.
쓰레기도 한 개도 없고 물고기들도 죽지 않는 그런 바다.
물고기가 많이 있는 거예요.
물고기들이 막 헤엄쳐 있고.